안녕하세요. 지금은 오산입니다. 현대카 모터스에 왔고요. 오산 현대카 모터스에 왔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은 EV460으로 TG 그랜저 할 건데 설명하다가 일단 제가 진공으로 먼저 호스 빼기 전에 진공으로 빼놓고 하면 한 방울도 안 흘릴 수 있으니까 뺐는데 이런 게 나왔어요. 녹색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간장물이에요. 그죠? 녹색 아니죠? 자, 이거 가지고 진공 작업을 해서 교환을 한다, 세척을 한다. 기본 1시간 반, 2시간입니다. 자, 얘는 필히 순환 작업이 필요해요. 국내 차들은 호스 빼기가 탈거하기가 쉬우니까, 자, 진공하고 응용을 하시면 한 방울도 안 흘릴 수 있게 또 가능하시죠. 자, 그래서 자, 제가 지금부터 자, 순환으로 했을 때 서머셋을 여는 거 아닙니다. 서머셋을 여는 차들은 A2 엔진들이에요. 걔네들이라서 포터, 봉고, 스타렉스 얘네들은 여는 거지만 나머지 것들은 그 스프링을 열기 위해서는 그 장력은 2kg 무조건 이상이어야 돼요. 근데 보통 저희가 걸면 1kg 이상, 1kg 정도에서 뭐 2kg 전에서 다 순환을 하니까 그 개념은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지금은 제가 얘도 순환식으로 해도 어쨌든 녹물이 좀 있으니까 한 20분, 하지만 얘는 보름 있다가 다시 녹이 피어 올라온다. 그거는 참고하시고, 자, 오산의 현대카 모터스입니다. 연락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